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사야서 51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13절의 말씀을 보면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그분이 바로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나 자신을 가다듬기 위해서 거울 앞에 서서 얼굴도 살펴보고 또 옷도 바르게 입었는지 살펴보는 바와 같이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사는 이 시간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나의 주인의 말씀, 나를 창조하신 그분의 말씀을 그렇게 거울과 같이 항상 가까이 가서 그 말씀 앞에서, 그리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자꾸 바르게 잡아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바로 잡아주지 아니하면은 나 중심대로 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스스로 설 수 없습니다. 스스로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 존재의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살아야지, 이러한 말씀을 1년에 한두 번 듣고 바르게 살 수 있느냐? 살아갈 수 없어요. 항상 나의 주인이요, 나의 중심이요, 나의 목적이요, 나의 가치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살펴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지, 나 스스로 내 느낌으로는 바르게 간다고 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서면은 정체가 다 드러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서는 자기 자신을 제대로 객관적인 입장에서 볼 수가 없고, 더 나아가서 주인의 입장에서 나를 볼 수가 없습니다. 왜 주인의 입장에서 나를 보아야 되는가 하면은 나를 판단하시는 이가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맞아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항상 하나님의 생각, 생명의 생각과 지금 내가 바르게 가는지, 그와 함께 가는지, 아니면은 생명의 생각이 아니라 내 이기적인 생각으로 지금 가는지, 여러분 그거 분별할 수 있는 실력을 키워야 됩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은 주인에 의해서 살고 있는 것이고, 내가 언제 이 나그네 삶을 마감할지 우리는 전혀 모릅니다. 왜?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왜 주인이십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시니까 주인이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이 서 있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삶을 많이 쌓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다뇨. 여호와를 잊어버렸어요. 자기의 주인을 잊어버렸어요. 무엇 때문에 잊어버렸을까요? 마귀한테 속았지요. 마귀에게 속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 마귀가 와서 시험했다는 기록 여러분 아시죠? 아실 뿐만 아니라 마귀가 실제로 예수님께 와서 유혹을 했다는 것 여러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 마귀가 오늘날 나에게도 얼마든지 수시로 와서 나를 유혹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요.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이 생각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생각인지, 나를 살려주는, 나를 살린다는 말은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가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가게 하는 것이 생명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거, 죄 쪽으로 가는 거 다 죽음이에요. 다 사망이에요. 분별하셔야 돼요. 마귀에게 속고 살았다. 여호와를 잊어버렸다. 죄를 따라서 살았다. 여호와를 잊어버렸다. 하나님의 진노받는 삶을 살았다. 그 뜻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를 성도라 그러죠. 성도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이죠. 거룩한, 우리가 왜 거룩합니까? 거룩하다는 이유는 나에게 거룩하신 주님이 같이 계시니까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이 많으면 돈 때문에 나를 부자라 그러잖아. 돈이 많은 사람이라잖아요. 그 돈이 없으면 나를 부자라고 부르지 않지요. 나를 성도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같이 계시니까 성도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잊어버리고 산다. 탈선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생각의 환경에 그 중심에는 살아계신 주님이 항상 계시도록 여러분 노력하셔서 모셔야 합니다. 민수기 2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훈련하신 것이 있는데, 너희들이 장막을 칠 때 항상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장막을 치라. 너희들의 장막의 출입문이 항상 성막을 향하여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지시하셨어요. 무슨 뜻이에요? 항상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중심이 아닙니다. 나의 주인이 중심입니다. 이런 소리를 수없이 들어도 내 안에는 여전히 내가 중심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상의 잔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은 애굽에서 나와서 출애굽을 했는데도 그의 사상은 애굽에 있을 때의 사상으로 살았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의 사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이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이 없어요. 민수기를 읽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잘 기록해 두는데 저들 보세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는 할렐루야 하다가 조금 있으면 문제만 만나면 저들의 입술에 하나님의 이름이 전혀 없고요. 하나님을 원망하고요. 하나님을 불신하고요. 더 나아가서 애굽을 그리워했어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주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는 삶을 산 그 삶에 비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광이 각각 주어진다. 각각 다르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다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읽어보세요. 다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도 구원만 받으면 족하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원에 대해서는 믿음이 너무너무 어린 사람입니다. 내가 심은 대로 천국에서 내가 영광을 거둘 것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믿어진다면 거기에 관심이 없이 살아갈 수 있다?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별로 관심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내 마음이 하나님과 멀리 있어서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마음의 감동이 그만큼 멀어집니다. 그 이상 더 멀어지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 귀에 소리로만 들리지 마음에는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망의 생각에 지배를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악한 생각, 죄의 생각은 내 마음에 쉽게 감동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감동이 일어나지 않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과 멀리 있기 때문에 감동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죄와 항상 가까이 있기 때문에 쉽게 감동이 일어나는 법입니다. 스스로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증상을 보고 하나님과의 관계 거리가 가까운지 멀리 있는지 여러분 점검하시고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죄 쪽으로 가던 걸음을 하나님 쪽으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을 회개라 그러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깨달았다는 것으로 회개가 아니에요. 죄의 생각에 빠져서 그리로 가던 나를 이제 돌아서서 하나님 쪽으로 내가 가는 것을 회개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수시로 회개해야 됩니다. 왜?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죄의 생각과 동행해 버리니까요. 열왕기상을 읽어보면은 솔로몬 왕에 대한 기록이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초기에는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했어요. 그리고 그에게는 성령의 감동이 충만하게 살았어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령의 지혜가 솔로몬 왕에서 항상 나타났어요. 성령의 지혜죠. 솔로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가까우니까 그러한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솔로몬 왕이 정말 태평하게 왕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렇게 지냈는데, 나라가 부강해지고 솔로몬 왕이 많은 사람들부터 여러 나라 왕으로부터 대우를 받으니 하나님하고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자기 자신에게 생각이 빠져들어가 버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마귀는 항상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아주 어려울 때 마귀가 와서 소곤거리고요. 내가 만족하고 내가 강할 때 마귀가 와서 소곤거려서 하나님하고 멀어지도록 유혹합니다. 솔로몬 왕이 나중에는 교만해졌죠. 그의 생각이 하나님하고 멀어졌어요. 점점점 멀어졌어요. 마귀가 역사해서 죄가 역사해서 점점 점점 하나님하고 멀어졌어요. 겉으로는 하나님하고 했어요. 그러나 그 마음은 하나님하고 멀어졌어요. 멀어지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감동은 안 일어나고 죄의 감동이 일어납니다. 죄의 감동이 일어났는데 솔로몬에게 무엇이 일어났다 했어요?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감동이 일어났어요. 그 마귀가 주는 것이죠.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나님하고 멀리 있으니까 마귀가, 죄가 솔로몬을, 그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감동을 주었어요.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그 이방 여인이 솔로몬 왕의 마음을 어디로? 자기들이 섬기는 신으로 데려갔어요. 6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다. 솔로몬이 그렇게 타락했어요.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누구든지 이렇게 됩니다. 누구든지. 한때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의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 역사가 충만하게 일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죄가 정복하고 죄와 가까워지면 죄의 감동이 일어나서 멸망으로 가게 됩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은 이것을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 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내 마음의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을 지킬 수가 있고요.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죄와 가까워집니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말은 어두움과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하고 멀어진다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으로 가면 갈수록 어두움의 감동이 쉽게 일어납니다. 짜증과 미움과 분노와 슬픔과 고독과 불안과 공포와 교만과 시기와 질투와 이런 것들이 쉽게 일어나요. 왜? 하나님하고 멀리 있고 죄와 가까우니까 죄의 감동을 받아서 그래요. 사람의 감동은 가까움에서 감동받아요.
하나님하고 가까워져야 하나님의 감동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죄와 감동받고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서서 거울을 보듯이 나 자신을 살펴보고 내 생각이 지금 바르게 가는지, 내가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제대로 모습을 갖추고 있는지 살펴보셔야 돼요. 언제 주인이 부르실지 모릅니다. 맷돌을 돌리다가 한 사람이 떠나는 거예요. 일을 하고 있는데 떠나는 거예요. 병들어서 이제는 죽겠다 하는 그런 조짐이 전혀 없는데도 떠나는 거예요. 깨어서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기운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죄와 가까워져서 죄의 감동으로 어렵게 살아가게 됩니다. 이 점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정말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깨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라. 정말 여러분 하나님 가까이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생명의 감동으로, 평강의 감동으로, 믿음의 감동으로, 소망의 감동으로 인생을 누리면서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